안녕, 팡구예요. 저번 패치로 인해 시너지가 생겼죠. 그래서 이번에 생긴 시너지 중 하나인 로얄나이츠 시너지를 해볼 겁니다. 이 신기한 게 로얄나이츠 시너지 중에 듀나스몬하고 로드나이트몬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둘이 또 프론티어 시너지가 또 따로 있어. 그것 때문에 시너지가 자동으로 두 개가 되죠. 근데 이게 애매한 게 시작이 백신이 3개, 데이터 2개, 바이러스 하나라 뭘 가야 될지 모르겠어. 테이머도 애매해가지고 그냥 오메가몬을 가잖아요. 그럼 오메가몬이 세지려면 테일이나 매튜를 해야 되는데 이게 백신이 3개, 데이터 2개니까 테일이가 낫겠죠? 아구몬 뽑아주고 일단 데블몬 소환하는데 이거 디지코어로 초반에 뭘 소환해야 될까? 보시면 시너지가 이렇게 있거든요? 알포스를 먼저 갈까? 이거 매그너몬은 디지코어로 안되니까 아니야, 그냥 이걸로 가루몬 뽑고 그레이몬은 진화시키면 되죠? 좋아, 데블몬 잡아주고 애들 존나 패줍니다. 테일이를 골라서 워메몬이 없지만 데이터를 기본으로 주기 때문에 이 유년기를 나중에 5개만 주고 팔 수 있죠. 좋아 좋아. 60개 모으면 바로 그레이몬 진화. 아 근데 이게 티라노몬 되지 않겠지? 아야, 혹시 모르니까 그냥 데블몬 한 마리 더 잡고 확정진화를 합시다. 좀 불안해. 110개 모으면 바로 워가로몬 되고요. 100개 주고 110개 주고 워가로몬 진화. 그리고 데블몬 쿨 됐죠. 워가로몬이랑 아구몬 유년기로 존나 패줘. 헤리야! 야씨, 생긴 거는 진짜 뒤지고 멋있다 이 데블몬. 나이스. 데이터까지. 그러면 60개 줘가지고 빨리 나올 수 있죠. 더 꼬마불꽃 허공에 뱉냐. 자, 그레이몬 확정진화 해주고 바로 이제 메탈 그레이몬도 되죠. 110개. 아, 가스가 없어? 변환. 야씨, 어드벤처 근본 조합 가루모니와 그레이몬이 뿅! 이거는 초반에 백신 강화를 해야겠죠. 오메가몬 뽑는 거면. 아무튼 워그레이몬도 확정 진화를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가이오몬이 돼가지고 망할 수가 있어. 아, 데이터 덩어리 또 나오고 개꿀. 얘는 220개 줘야 되니까 그동안 백신 강화나 하자. 오메가몬 뽑은 다음에 매그너몬을 뽑으려면 푸니몬이 있어야 되는데. 푸니몬 있네. 푸니몬으로 나중에 V몬 확정 진화한 다음에 매그너몬 뽑으면 되죠. 오메가몬 다음에 매그너몬을 뽑자. 탁탁탁탁. 맞다, 데블몬 잡아주고요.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 존나 패, 존나 패. 뿅! 인공찌찌. 아, 데이터 또 나왔어. 나이스. 이러면 데이터는 다 됐네? 220개. 근데 디지코어가 지금 안되기 때문에 10라운드 보스 잡고 진화를 시키겠습니다. 좋아, 건방진 리리스몬 인공찌찌. 넌 진짜 빠르게 패줍니다. 근데 이게 시간초가 좀 짧네? 이게 아직 초반엔 약해요. 빠르게 잡고 사냥터 봐주면서 바로 워그레이몬 진화시켜줍니다. 진화시켜보면 되겠지? 야, 쌓이는 거 봐. 이 보스 잡는 게 좀 너무 느린데? 자, 잡아주고 진화 사냥터. 아, XV몬? 그래도 라인 잡는 거 좋으니까 잡아주고요. 얘는 진화해도 로얄나이츠가 되지 않습니다. 사이버드라몬 돼서 저스티몬 되고 도그레스는 파일드라몬, 황제드라몬 되죠. 야, 테라광선. 오, 이제 오메가몬 진화할 때 그거 데이터 필요 없네? 아, 테일이 하면은 이게 데이터 250개가 꽉 차있어요. 이래서 좋은 거였지. 맞다. 야, 개꿀. 그리고 워그레이몬 cracking 해줘야 되는데 일단 보스 잡고 탁탁탁탁 빠르게 데블몬 녹여주고요. 크래킹까지 뿅. 아, 나이스. 잠깐만, 크래킹해도 진화되지? 휴, 깜짝 놀랐네. 아, 안 되는 줄 알고 큰일 날 뻔했죠. 자, 테라광선. 이제 워그 나와가지고 라인은 팍팍 지울 거예요. 지우겠지? 그렇지. 아, 한 방에 뒤지네. 야, 사람 많은 곳에 몰렸어라. 여기.
와우, 싹 다 뒤져버리지. 깔끔하구만. 그리고 디지스톤 나왔죠? 워그레몬 잡고 와. 얘를 잡으면 사냥터와 자원을 줍니다. 개꿀. 뭐 라인에 워그레몬이 알아서 맞겠지. 탁탁탁탁. 미네랄 2000개, 가스 2000개만 있으면 데이터 안 줘도 그냥 진화가 됩니다. 물론 메탈 가루몬은 나와야 되지. 예라이. 좋아, 잡아주고. 사냥터 과연? 오! 아, 이게 드라고몬이 몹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 나중에 볼 거기 때문에 안 잡고요. 그러니까 쿠가몬도 방어력 감소 있습니다, 스킬에. 그리고 이제 메탈 가루몬이 튀어나옵니다. 아, 얘도 확정 진화해야 되네. 이런 젠장 내 디지코어. 메탈 가루몬도 확정 진화해주고, 이제 미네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필요 없는 유년기한테 5개씩 준 다음에 진화시켜서 팔아버리겠습니다. 2개 팔면 2,000원이죠. 뿅뿅 팔고 바로 오메가몬. 와! 야, 오메가 이펙트 봐요. 오! 지렸다. 뿅뿅뿅뿅 꿍. 와, 가루 캐논에 그레이 검까지 졸라 멋있죠? 야, 심지어 데미지도 세. 빠르게 cracking 해줍시다. 돈 모아서. 얍실몬 진화해. 널 팔겠어. 야, 진짜 오메가몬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오랜만에 뽑았는데 진짜 뒤지게 간지나네요. Cracking 제발 성공해라. 허야! 야! 이러면 55% 세지고 쿨 타임 25%, 공속 25%씩 빨라지죠. 바로 보스 임펠몬까지. 나머지 백신 강화해주고. 야, 데미지 다는 거 봐. 뭐 세다 세다. 뿅뿅뿅뿅. 심지어 쿠가몬이 방어력 감소까지 해주죠. 그리고 곧 20라운드 보스 발바몬이 튀어나옵니다. 그렇지, 튀어나왔지. 얘도 임펠몬이랑 같이 쳐맞죠? 가스 변환 해주고 디지코어로 나머지 싹 다 백신 강화해줍니다. 이 백신 강화를 빨리 해야 보스를 빨리 잡기 때문에. 뾰뾰뾰뾰. 그레이검. 야, 사냥터 보스 나왔죠? 아, 구데기. 그나마 사이버드라몬이 백신이기 때문에 완전체에다가 사이버드라몬 잡아주고. 우와, 사이버드라몬도 라인 막는데 나름 좋습니다. 엑스레이저 마냥 에너지파를 쏘기 때문에. 가메하메하! 야! 그리고 디지코어로는 지금 굳이 쓸데가 없거든요? 다 가스 변환한 다음에 백신 강화 해버리겠습니다. 저 이제 푸니몬을 진화시키자. 그걸로 보스 잡은 걸로 확정 진화하면 되죠. 이제 V몬. 잠만, 굳이 두 개로 확정 진화 해야 돼? 해. 나중 가면 디지코어 쓸모없어. 아니, 나중 가면 가스 쓸모없어. 이런 데 써야지. 좋아, 잡아주고 디지코어 보호막 해제됐죠? 사이버드라몬 출동. 그리고 V몬 확정 진화 해줍니다. 뿅! 이리야! 얘는 이제 매그너몬이 사내가 아니어도 만들 수 있게 됐죠? 그래서 미네랄 가스 1750개 그리고 데이터 300개를 주면 돼요. 빨리빨리 잡아봐. 뭐하는 거야? 데이터 300개 미리 줘놓자. 아니, 305개를 줬네? 괜찮아. 개왕권! 좋아. 과연? 오! 골드워메몬 냠! 야, 이러면 개이득이죠? 아이, 너무 게임이 쉬워지죠. 심지어 이번에 시너지 때문에 데이터 강화도 해야 돼. 오, 시너지 이거 하면은 활성화가 되네요. 시너지 때문에 데이터 강화도 해야 되는데, 아, 이러면은 데이터도 풀강 금방 하지. 아무튼 매그너몬 진화해줍니다. 야, 미쳤다. 졸라 멋있다. Cracking. 야, 성공. 매그너몬 X항체는 사내밖에 못하고요. 그리고 보스를 너무 안 잡았다. 아니네. 이거 두 개면은 아니야, 아직 풀강 아니니까 좀 애매해. 아니, 아포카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임펠몬까지 해주고요. 이게 오메가몬이 뭔가 센데 스킬 속도가 너무 느려. 아, 하지만 매그너몬이 뿅뿅뿅뿅 이거 잡을 수 있겠다잉. 존나 패, 존나 패. 뿅뿅뿅.
그렇지, 아포카리몬 녹이지. 하자! 잡아주고 이제 슬슬 30라운드 보스 누구였냐? 맨날 녹아가서 기억이 안 나요. 아, 리바이어몬이죠. 그 30라운드 보스 리바이어몬이 튀어나옵니다. 빨리 백신 강화 해놓자. 이제 알포스 V드라몬을 뽑을게요. 그러면 지금 디지코 5개니까 다음에 10개 되면은 에어로 V드라몬 뽑아가지고 그거 주자. 보스 존나 패 존나 패. 그리고 데이터 덩어리 또 나왔네. 게이득. <laughs> 쿠가몬이 방어력 감소까지 한 번씩 해주죠. 좋아, 잡아주고 사냥터엔. 어? 야, 게이득! 나이트몬 나왔죠? 얘 진화하면 로드 나이트몬이기 때문에 시너지 중 하나를 채울 수 있습니다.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리고 디지코로 에어로 V드라몬 바로 진화시켜줍니다. 뿅뿅. 흐려. 크래킹까지 바로 해주고. 돈이 없네? 이제 푸니몬 진화시킨 다음에 팔아도 되죠. 매그너몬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로얄나이츠 버프가 너프돼가지고 원래 총합 데미지가 15%씩 증가했거든요. 로얄나이츠가 하나씩 많아질 때마다. 근데 이제 5%로 바뀌었고요. 대신 13개를 다 모으면 45% 중첩되는 건 그대로입니다. 바로 크래킹. 야, 크래킹 다 성공해. 좋아. 이제 3개 뽑았고 이제 데이터를 뽑아야 되죠. 오씨, 오메가몬 센 거 봐라. 그 전에 백신 풀강 해주고 보스도 돌아줍니다. 빨리빨리 돌아줘야 되는데 지금 디지스톤 보호막도 해제됐죠. 그 와중에 나이트몬 니가 잡을래? 아, 근데 야, 약한데? 그냥 잡아라. 언젠간 잡겠죠? 좋아. 보스 녹여주고 뿔몬 팔아주고. 아, 지금 데이터 500개라 쓰긴 써야 되는데 나이트몬한테 줘놓자. 250개를 얘한테 줘놓읍시다. 너 그냥 와라. 졸라 약하네. 나이트몬한테 250개 줘놓고 그냥 지금 진화해. <laughs> 로드 나이트몬 뽑아가지고 데미지 5% 늘려버립시다. 바이러스라 아직 구지니까 안하고. 어디 보자. 임펠몬 잡아주고 탁탁탁탁탁. 에어로보이드라몬 좋은 거 같은데 안 좋아? 그니까 너는 디지스톤이나 패라. 아, 그렇지, 이렇게 세야지. 야, 오메가몬 평타 데미지가 5000이죠. 좋아, 디지스톤 과연. 아, 구데기들밖에 없어. 아무거나 잡아줍니다. 바로 팔아버려. 아니야, 그냥 냅둬. 데블몬 잡아주고 좀 있으면 40라운드 보스 벨페몬이 튀어나옵니다. 40라운드부터 애들이 세질 거예요. 그래서 좀 빨리빨리 뽑아야 되는데 뽑아야 되는 게 제스몬이랑 듀나스몬이죠. 저는 듀나스몬 누구였지? 위자몬이었죠? 아, 와이즈몬. 이러면 40라운드 보스 벨페몬 잡으면 딱 디지코 10개 되니까 그걸로 잡으면 돼요. 아, 오메가몬 어디다 스킬 쓰는겨? 라인을 막 아예 보스를 잡아야지. 표식은 그 뭐야, 얘 로드나이트몬 거고요. 저 잡아주고 그 뭐야 뽑기 전에 사냥터 먼저. 아, 구데기만 나와서 완전체 잡아서 그냥 팔아줍니다. 필요 없어 너. 와이즈몬 일로 와. 너 진화해. 바로 듀나스몬. 그렇지, 로드나이트몬 듀나스몬 둘 다 크래킹. 아, 하필 듀나스몬이 실패하냐. 자, 그리고 나머지 돈 일단 싹 다 그거 할게요. 데이터 강화 해주고 이 듀나스몬이 로드나이트몬이랑 같이 있기 때문에 이제 프론티어 나이츠가 활성화됐습니다. 이러면 듀나스몬과 로드나이트몬 스킬 피해량이 5% 증가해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없는 거보단 낫지, 그죠? 아무튼 데이터 계속 강화해주고 이제 제스몬을 뽑아야 돼. 근데 지금 애들이 라인을 못 막네? 이게 좀 많이 약한가? 야, 코가몬 티라노몬 너네 들어가. 너네 돈으로 좀 막아야겠어. 익스트림 지하드 한번 터트릴까? 가자.
야! 아, 존나 약한데? 괜히 썼다. 좆됐다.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애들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로얄 나이츠 맞아? 아니 세계관 최강 새끼들이 왜 이렇게 약하죠? 에반데? 아, 그래도 오메가몬이 다 막는다잉. 아이고 50라운드 지나면 조금 밀릴 것 같은데 예감이? 안되는데 이러면 보스 잡을 시간도 없는데 지금. 빨리 일단 디지코 수급해가지고 제스몬을 뽑아야 되는데. 하하 정말 조졌는데? 기다려봐. 너네 일로와. XV몬? 아예 XV몬 사이버드라몬도 팔아버릴게요. 좆됐다. 지금 92마리 이거 못 막겠는데? 아 맞다, 매그나몬은 또 프리지? 아 내가 왜 얘 백신으로 생각했지? 좆됐다, 나 죽었다 이거. 어쩐지 매그나몬이 뒤지게 약하더라. 안돼 얘들아, 보스 잡을 때가 아니야. 라인을 막아. <laughs> 아! 와 이거 왜 이렇게 꾸죠? 가 아니라 제가 못했죠. 아, 왜 내가 매그나몬을 백신이라 생각했지? 어쩐지 약하더라. 자 이러면 그걸 바꿔야겠어. 작전을 바꿔야겠어요. 이게 자원이 많이 남으니까 차라리 이거 데이터로 제스몬, 듀나스몬을 먼저 가자. 걔네가 라인 막는데 좋으니까. 이거 custom tamer 이거를 뭘로 하는 게 좋을까? 제가 알기로는 물리 공격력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리에 워매몬 해가지고 합시다. 자 이렇게 해주고 일단 50라운드까지는 스킵 좀 하겠습니다. 아슈. 야 50라운드 다시 왔고요. 아까와는 살짝 다른 게 이번엔 데이터 위주로 딜링을 갔습니다. 듀나스몬의 제스몬 두 마리, 그리고 뭐야 사냥터에서 메탈 시드라몬도 나왔고요. 가스 수급을 위해 프린스 콩알몬, 그리고 마린 엔젤몬도 그 사냥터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라인을 막기 위해서 빠르게 킹에테몬을 올리고 있는데, 좋아 이러면 나오죠 킹에테몬. 지금 현재 라인 100개 빨리 해야 돼. 라인 막는 게 우선이지. 킹에테몬 나왔으니까 이제 잘 막을 거야. 50라운드 지나서 애들이 좀 세졌는데 아, 우리도 나름 약하지 않다고? 그리고 디지코 가스 변환해서 일단 아 뭘 강화해야 되냐? 백신 강화해. 지금 100마리에서 쌓이고 있는데 아 얘 못 잡냐? 왜 이렇게 약하냐? 지금 크레스가로몬까지 뽑았거든요? 아 이거 애매하게 막긴 막는다 어째? 근데 지금 어이없는 게 크래킹이 오메가몬 실패, 메탈 시드라몬 실패, 뭐 옌병 실패를 연속 4번인가 했어요. 이게 참 개같다니까? 어떻게 이렇게 많이 실패하지? 그리고 사냥터에서 그랜쿠어몬도 나왔고 얜 방어력 감소가 있어요. 야 다행이다. 그래도 킹에테몬 뽑으니까 라인 막긴 막죠? 근데 이게 문제가 지금 라인 막는데 뽑느라 매그나몬이랑 알포스가 아직 안 나왔어. 얘는 어떻게 뽑지? 아 그 와중에 사냥터 나왔었네요. 완전체 잡고 팔아버립시다. 얘는 어떻게 뽑지? 일단 60라운드 나온 걸로 그걸로 그거 뽑아야 될 것 같고, 일단 여기서 푸니몬을 뽑아야 되는데 빨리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한 번당 1,000원이라 좀 많이 들거든요? 아, 그리고 디지스톤도 잡아야 되는데 지금 라인이 막히니까 뽑으러 갈 수가 없네? 아, 일단 백신 불강해. 백신 불강해 일단. 푸니몬이 중요한 게 아니야. 뒤지면 말짱 꽝이잖아? 좋아. 야 그래도 메탈 시드라몬이 사냥터에서 나와줘가지고 이거 슬로우를 걸어주고 방어력 감소를 시키니까 좋네. 잠튼 60라운드 보스 마왕모에 튀어나왔습니다. 얘 빨리 잡고 라인을 지워야 돼요. 빨리 잡아라 얘들아. 시간이 없다 지금. 그렇지 잡아주고 라인 봐. 아이 뭐 이런 구대. 푸니몬 나왔어. 푸니몬 잡아. 이건 좋지? 빠르게 매그나몬까지 진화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아 라인 위태롭다. 큰일 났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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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laughs> 데이터 300개. 매그나몬은 바로 됐어요. 좋아. 이제 알포스만 나오면 되는데 기다려봐. 이거 임펠몬까지는 빠르게 녹이니까 임펠몬까지 한 다음에 브이드라몬을 뽑아줍니다. 좋아. 오 이거 될지도? 될지도? 에이, 이게 프린스 콩알몬이 가스 수급 신의 한 수다. 얘가 에어로 브이드라몬 뽑아주고요. 아 이제 시너지까지 단 하나. 알포스 브이드라몬만 남았습니다.
야, 이거 사냥터가 잘 떠줘서 깬 거지. 사냥터 못 떴으면 이거 못 깼어요 애초에. 로얄나이츠 조합 개어렵네 챌린지론. 야, 그래도 되겠다 되겠다. 잘 막죠 라인. 그래도 킹에테몬이 진짜 신의 한 수다. 이게 듀나스몬이 원래 개사기였는데 너프 먹어가지고 이거 좀 안 좋아졌는데, 게다가 뽑을수록 지금 로얄나이츠들 세져야 되는데 옛날보다 세지는 게 10%나 줄었기 때문에 이게 좀 단점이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잘 버텼다. 그렇지, 알포스까지 뽑아주면서 이러면은 시너지 효과로 애들 스킬 쿨 타임 3초 감소에 초기 피해량 25%가 증가합니다. 그렇지, 활성화 됐죠? 이렇게 미쳤다. 이러면 또 <laughs> 야, 갑자기 잘 막는 거 봐라. 갑자기 애들 뒤져가네. 오졌다. 이러면 보스 한 번에 잡아주고, 하하, 로얄나이츠 다 뽑아버렸지 뭐야. 이러면 위자몬 뽑아서 그냥 진화시킵시다. 와이즈몬으로. 뭐 팔 거 없냐? 메라몬 일로와. 바로 와이즈몬 진화해. 아, 70라운드 보스 드라고몬이 튀어나옵니다. 건방진 드라고몬, 우리 로얄나이츠들한테 마구마구 당할 준비나 하라고. 잠깐만, 듀나스몬 진화시킬 그게 안 되네? 아, 된다. 좋아, 듀나스몬 마지막 한 마리까지 뽑아주고요. 미쳤다. 야, 궁극체 14마리에다가 하나는 초궁극체죠. 그중 하나는? 잠깐만, 무빙 뭐해, 무빙 뭐해. 무빙 잘 쳐주고. 이거 무빙을 쳐줘야 돼요. 안 그러면 장판들에 다 뒤져버리기 때문에 한 마리로 어그로 끌으면서. 그렇지, 표식 로드나이트몬 좋아. 눈앞에 존앞에. 근데 바이러스 기계 그거 개 녹이던데 로얄나이츠도 이거밖에 안 된단 말이야. 자, 아무튼 아, 꼴등별로 돌아가. 어렵게 클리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첫 번째는 그 백신 매그너몬을 백신으로 착각해서 이렇게 못 깼는데, 두 번째도 좀 많이 힘들게 깼네요. 50라운드가 좀 세가지고. 그래도 데이터 위주로 가지고 사냥터에서 궁극체가 3마리나 나와줘가지고 겨우겨우 클리어했습니다. 다음에는 새로 나온 디지몬 넵튠몬 드라고몬을 이용한 물불 안 가리는 그 시너지 있죠? 그걸 해보도록 할게요. 아파줘서 감사해요. 아뿅.